고타마 싯다르타가 아직 출가 수행자이던 시절 어느 날 빔비사라 왕이 라자그라하를 지나갈 때 고타마 싯다르타를 처음 만납니다. 빔비사라 왕은 그가 비범한 인물임을 알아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는 아직 젊고 귀족이며 출가보다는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내가 다스리는 마가다국의 왕이 되어주지 않겠는가? 고타마 싯다르타는 정중히 사양하며 말합니다. 저는 이미 삶과 죽음의 고통을 깨닫고 그 고통에서 벗어날 길을 찾고자 출가하였습니다. 이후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고 초전법륜을 굴리신 후 빔비사라 왕은 부처님을 초대해 라자그라에서 설법을 청합니다. 이때 빔비사라 왕은 다시 부처님을 왕위 계승자로 삼고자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제안을 거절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미 세속의 욕망이라는 가래를 뱉었거늘 남이 뱉어놓은 가래가 더 크다고 어찌 그것을 다시 삼킬 수 있겠는가? 이에 빔비사라 왕은 죽림정사를 기증하며 불법승 삼보에 귀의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자유인이 되어 세속으로 돌아가는 것에 아무 미련이 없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